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죠. 왜 이렇게 혼자인 시간이 길게 느껴질까? 왜 조용한 방 안에서 괜히 마음이 허전하지? 세상은 함께 있는 걸 당연하게 여기고 혼자 있는 사람은 어딘가 외로운 사람처럼 바라봅니다. 하지만 정말 혼자라는 건 외로운 걸까요? 사실은 혼자 있는 법을 제대로 배운 적이 없었던 것 아닐까요? 혼자 있는 시간의 감정들, 혼자 있는 시간이 낯설고 두려운 이유는 그 속에서 불쑥 올라오는 감정들을 감당하기 어려워서예요. 쓸쓸함, 무기력함, 때로는 나는 쓸모없는 사람 아닐까 하는 생각들. 그 감정들이 우리를 외롭다고 느끼게 만들죠. 하지만 그 감정은 정상이에요. 우리는 누구나 외로움을 느낄 수 있고, 그건 약하거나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까지 자신보다 남을 먼저 챙기며 살아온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서야 조용한 시간을 마주할 때 그 고요함이 낯설게 느껴지는 거예요. 혼자 있는 시간은 나를 만나는 시간. 혼자 있는 시간은 단순한 비어있음이 아니라 나를 채울 수 있는 시간이에요. 조용한 공간에서 비로소 들리는 목소리, 그건 바로 내 마음의 진짜 소리입니다. 누군가에게 설명하지 않아도 괜찮고, 내 기분에 눈치 보지 않아도 괜찮고, 나의 페이스대로 걸을 수 있는 시간. 그게 바로 혼자 있음의 선물이에요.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타인에게서 나를 증명받지 않아도 되는 힘이 생겨요. 세상의 속도와 관계없이 내 삶의 호흡을 찾을 수 있게 되죠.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기 위한 작은 습관들. 그럼 어떻게 하면 혼자 있는 시간을 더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까요? 제가 실천하고 있는 작은 습관 몇 가지를 공유할게요. 나만의 아침 루틴 만들기. 커피를 내리고 조용히 음악을 들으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 타인의 스케줄이 아닌 나만의 시작이 있다는 게 큰 힘이 돼요. 감정 일기 쓰기. 오늘 내가 느낀 감정을 그냥 써보세요. 정리하지 않아도 돼요. 쓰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가벼워져요. 자기만의 공간 만들기. 방 한켠 작은 의자 하나라도 좋아요. 거기 앉아서 책을 읽고 생각을 정리해보세요. 그 공간이 당신의 마음을 쉬게 해줄 거예요.
혼자 하는 산책, 그리고 자연. 조용히 걷는 길에서 들려오는 바람소리, 발밑을 스치는 나뭇잎, 그 모든 게 나를 위로하는 존재가 됩니다. 외롭지 않다는 건 혼자여도 나와 연결된 상태. 외롭지 않다는 건 사람이 곁에 많아서가 아니라 내가 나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혼자 있어도 마음이 든든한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 귀 기울일 줄 아는 사람이에요. 나와의 관계가 건강한 사람은 누구와 함께 있든 중심을 잃지 않아요. 그러니 오늘 혼자라는 이유로 외롭다고 느끼기보다는 나를 만나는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따뜻하게 받아들여 보세요. 오늘도 조용히 그러나 충만하게 살아가는 당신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당신의 혼자 있는 시간이 더 이상 외로움이 아닌 평온함이 되기를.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죠.